안녕하세요. 해커스 로스쿨 김종수입니다. 해커스 로스쿨 홈페이지에 제 포스트 리트 합격 수기가 넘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음, 좀 민망하긴 합니다만 오늘 수험생 여러분들과 합격 수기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첫 번째부터 이관왕 합격 수기네요. 한양대 그리고 건국대 로스쿨 동시 합격생의 수기입니다. 다른 학원가의 표준화된 찍어내기 자기소개서, 무조건 법학과 관련지어서 글감을 찾아내는 자기소개서와는 다르게 김종수 선생님은 아무리 무정성인 학생이어도 어떻게든 쥐어짜내어 그 학생에 맞는 진실된 최고의 자기소개서를 완성하게 도와주십니다. 무조건 법과 연결지어야 한다라는 압박감을 받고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음, 그런데 로스쿨은 법학 전문대학원이에요. 그 얘기는 법학을 공부하지 않은 학생들이 법학 전문대학원에 들어가서 법학을 배우게 된다는 뜻입니다. 반드시 법학과 연결된 소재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강박관념을 버리셔야 합니다. 이미 법학을 공부했다면, 그리고 법학 공부가 완성되어 있다면 로스쿨에 진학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자신이 어떠한 진로, 내가 법조인으로서 어떠한 삶을 살고 싶은가는 반드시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원 동기 부분을 쓰기가 어려웠었는데 저의 사소한 개인적인 경험에서 지원 동기 방향을 잡아주셔서 좀 더 수월하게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수 있었습니다. 김종수 선생님은 수많은 학생들의 자기소개서를 첨삭하면서도 중요한 부분을 하나도 놓치지 않기 위해 학생의 법조인상, 지원동기, 다양한 에피소드, 이력표를 하나하나 확인하시면서 전문가의 입장에서 자기소개서에 사용될 수 있는 내용을 빠짐없이 알려주고 방향을 잡아주십니다. 만약 학생이 좋지 못한 방향으로 자기소개서를 작성한다면 듣기 좋은 피드백 대신 솔직한 피드백으로 좋은 자기소개서를 작성하게 도와주십니다. 로스쿨 자기소개서는 지원 동기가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의 중요성을 가집니다. 로스쿨 지원 동기는 내가 왜 법조인이 되고 싶은가 라고 하는 그 이유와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대단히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자기소개서를 써오라고 하면 지원 동기 부분이 법과 관련되어 있는 대단히 사소한 이유, 이것을 확대 해석하거나 일반화시켜서 그래서 내가 법조인이 되겠다 이런 식으로 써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다큐멘터리나 영화를 봤는데 거기서 법조인이 너무 멋있었다, 그래서 나도 법조인이 되고 싶었다 이런 식으로 써오는데요. 그러면 다른 말로 해보자면 다큐멘터리 영화제에 다녀오면 이십 개의 직업에 대한 지원 동기가 생겨나겠죠. 로스쿨 교수님들은 그러한 차이들을 알아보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어, 이것은 진심이 아닌 것 같다 라는 평가를 하게 되면 절대 좋은 점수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진솔한 지원 동기. 항상 법과 관련되어 있는 것만이 아니라 내가 왜 법조인이 되고 싶은가, 그 점을 진실되게 그리고 심도 있게 생각해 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듣기 좋은 피드백 대신에 솔직한 피드백을 준다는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이 얘기를 학생들한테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요. 제가 왜 그럴까라고 생각을 해봤거든요. 제가 돌려 말하지 않아서 그런 듯 싶습니다. 제가 그 이유가 있는데요. 변명이 좀 길어지는 것 같긴 합니다만, 제가 예전에 학생들한테 돌려서 말을 해봤어요. 이런 부분은 괜찮지만 이걸 이렇게 써보면 안 될까? 라고 했더니 학생이 안 고쳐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안 고쳐왔어? 그랬더니 선생님이 이것도 괜찮지만이라고 하셔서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부터는 그 말을 뺐습니다. 이것은 틀렸다 라고 했더니 그 다음부터는 솔직한 피드백이라는 말이 <laughs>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듯 싶습니다. 거의 두 달 가까이 자기소개서를 작성하고 첨삭받는 기간은 고통스러웠으나 자기소개서를 제출하는 기간이 되었을 때는 처음과는 전혀 다른 좋은 자기소개서가 완성되어 있었습니다. 저처럼 급하게 로스쿨을 준비하게 된 학생들은 꼭 김종수 선생님의 대면 자기소개서 첨삭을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무리 무정성이어도 김종수 선생님의 지시사항을 충실히 따른다면 그 과정은 고통스러울지라도 결국에는 좋은 자기소개서가 완성되어 있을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학생을 기억하고 있는데요. 고통스러운 과정이었습니다. 로스쿨 자기소개서는 자기 자신이 만족하면 안 되고 채점자인 로스쿨 교수님을 만족시켜야 되기 때문에 쓰는 사람이 고통스러워야 합니다. 쓰는 사람이 고통스럽게 쓰면 읽는 사람은 대단히 만족스럽고 흡족한 자기소개서를 읽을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자신이 편한 자기소개서를 쓸 것이 아니라 내가 고통스럽지만 채점자가 만족스러운 자기소개서를 쓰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성균관대 로스쿨 합격생의 합격 수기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종수 선생님의 자소서 첨삭 강좌 수강 여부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선생님의 첨삭을 받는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스스로 선생님의 조언을 자소서에 어떻게 녹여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 치열하게 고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준비와 각오를 갖추신 분들이라면 선생님께 정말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특히 저처럼 다른 진로를 준비하다가 로스쿨 지원을 결심하신 분들이라면 김종수 선생님의 자소서 첨삭을 꼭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거 제 입으로 읽으니 엄청 민망하네요. 일단 로스쿨에 지원한다고 해서 반드시 법학과 관련된 경험이 있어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법조인은 세상 만사와 관련이 되어 있어요. 기업 관련 법조인도 있고, 그리고 지적재산권에 관련된 법조인도 있고, 그리고 공공기관에서 일하는 법조인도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분야의 경험을 가진 사람들이 로스쿨에 진학해서 법조인이 되라고 하는 것이 로스쿨의 취지이기 때문에 이러한 다양한 경험들을 나의 법조인상과 연결지어서 쓰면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는 자기소개서 얘기만 했으니 이제 로스쿨 면접에 관해서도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양대, 건국대 동시 합격생의 수기입니다. 로스쿨 면접은 다른 면접과는 다르게 지성 면접이기 때문에 얼마나 말을 유창하게 잘 하느냐보다는 얼마나 논리적으로 말을 잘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저는 그동안 어떤 면접도 준비해 본 적이 없었고 완전 백지 상태였기 때문에 김종수 선생님의 소수반 현장 면접 강의를 수강하였습니다. 현장 수업과 동영상 강의에서 법철학의 기초부터 다양한 시사 관련 주제까지 총 이백 개의 주제를 모두 다루어서 충실히 공부만 한다면 실제 면접장에서 처음 보는 문제가 나올 확률은 영 퍼센트에 수렴한다고 감히 말할 수 있습니다. 로스쿨 수험생들이 로스쿨 면접에 대해서 착각하는 지점이 있습니다. 말을 유창하게 하는 것이 면접에서 좋은 평가를 받는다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그것인데요. 로스쿨 면접은 논리시험입니다. 말을 얼마나 잘 이어서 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 능력이 될 겁니다. 그러다 보면 논리의 전개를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키워드나 나의 배경지식들을 논리적인 맥락 없이 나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로스쿨 교수님들은 논증의 대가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단어들이 나열되는 것보다 논리가 어떻게 증명의 형태로 구성되는가, 이것들이 훨씬 더 중요한 평가 요소가 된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로스쿨 면접에서는 출제 가능한 주제에 대해서 충분히 학습을 해둘 필요가 있는데요. 미리 기본적인 논리도 이해를 해두어야 하고, 그리고 논리의 전개 과정, 논증 과정도 연습을 해두어야 합니다. 면접 시험장에서는 미리 공부하고 준비해둔 것을 실제 시험 문제에 맞춰서 변형해야 하고, 면접을 진행하시는 교수님들이 그 자리에서 추가 질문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 추가 질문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는 시간이 대단히 부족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합격생은 그런 과정을 모두 따라왔기 때문에 영 퍼센트라고 단언을 한 것 같아요. 네, 뿌듯하네요. 작년까지 한양대 로스쿨의 면접은 비교적 평이했습니다. 하지만 올해 갑자기 문제 유형을 바꾸었고 학생들 사이에서 제시문의 내용도 난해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평소 김종수 선생님의 수업 시간에 더 어려운 제시문으로 훈련을 했었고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연습하였기 때문에 전혀 당황하지 않고 편안하게 면접을 볼 수 있었습니다. 어렵게 준비해야 시험장에서 놀라지 않고 시험을 잘 볼 수 있습니다. 저는 평상시에 학생들을 공부를 시킬 때 수업 시간 중에 모든 로스쿨의 기출문제를 직접 다룹니다. 로스쿨 면접시험은 미리 공지하지 않고 시험 스타일이 바뀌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A 로스쿨의 면접 스타일이 이천이십사 학년도에도 그대로 나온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주제, 다양한 출제 방식을 경험을 해두고 그것들을 연습해두는 것이 로스쿨 면접에서 고득점을 받는 비결이 될 겁니다. 올해 건국대 로스쿨의 면접은 다소 생소한 주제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김종수 로스쿨 면접 이백 주제에 있던 팔십삼 번 주제와 유사했기 때문에 저에게는 완전히 생소한 내용은 아니었습니다. 피터 싱어라는 학자를 모르더라도 평소에 충실히 수업을 따라갔다면 별다른 문제 없이 면접을 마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실제 면접장에서 교수님들이 하신 추가 질문들도 평소에 연습하던 압박 질문의 강도보다는 한참 낮아서 매우 편안하게 대응할 수 있었고 최초 합격의 기쁨을 얻었습니다. 제 현장 강의에서는 실제 로스쿨 면접 외부 평가위원으로 참가했던 변호사와 현직 대학 교수님이 외부 전문가로 평가를 들어오십니다. 이를 통해서 제가 가르쳤던 내용들을 실제 평가를 받아볼 수 있도록, 그리고 외부 전문가의 관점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연습을 시키고요. 두 번째로는 실제 시험장과 동일한 환경에서 익숙하지 않은 평가위원에게 평가를 받는 연습을 시키고 있습니다. 결국 공부와 평가 이 두 가지를 통해서 로스쿨 면접에서 고득점을 노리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인터넷 강의에서도 현장 강의와 비슷하게 전문가의 평가를 객관적으로 받을 수 있도록 면접 영상평가 시스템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출제한 문제를 수험생이 실제 면접 준비 시간과 유사하게 답변을 준비하고 이 답변 내용을 영상으로 촬영해서 업로드하면 대학 교수님께서 이를 확인하고 평가와 피드백을 해주는 시스템을 준비했습니다. 인강으로도 현장 강의 못지않게 로스쿨 면접을 객관적으로 그리고 고득점할 수 있는 방안을 준비해 두었으니 해커스 로스쿨 홈페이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해커스 로스쿨 그리고 저 김종수와 함께 하신다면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로스쿨 합격 수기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로스쿨 합격의 마지막 종을 울린다. 수험생 여러분 모두 화이팅!